안녕하세요. 양수경 원장입니다. 오늘은 회사에서 할 수 있는 앉아서 하는 상체 스트레칭법을 알려드릴게요. 자, 양손을 우선 깍지 껴주시고 위로 한번 기지개 피세요. 자, 귀 뒤로 보내셔서 내쉬면서 양손끼리 서로 잡아당겨 가슴을 활짝 펼쳐주세요. 다시 마셨다가 내쉬면서 양옆으로 펼쳐서 자, 손과 머리는 저항하도록 만들어주세요. 다시 마셨다가 내쉬면서 마치 가슴이 하늘을 바라보듯이 자, 손과 머리 저항 and 마시고 내쉬면서 힘 후 계속 유지하실 거예요. 돌아왔다가 다리는 편안한 위치, 골반 넓이에서 들어갑니다. 네, 마시고 내쉬면서 양옆으로 손을 잡아당기셔야 충분히 가슴 쪽이 스트레칭 되실 수 있습니다. 힘 후. 네, 마시고 힘 후. 여덟. 괜찮다면 점점 내 몸을 뒤로 젖혀서 등이 하늘로 젖혀지도록 만들어주세요. 마셨다가 힘 아홉. 마셨다가 마지막 열, 둘, 셋, 넷, 다섯. 자, 좋습니다. 자, 손 가볍게 아래쪽으로 내려서 다시 마시고 내쉬면서 후, 후. 의자 잡아서 가볍게 다시 자, 의자를 잡은 상태에서 후, 팔꿈치 밀고 다시 마시고 내쉬면서 호흡 후, 마시고 내쉬면서 힘 후, 마시고 엉덩이 뒤쪽으로 가볍게 의자 터치하시면서 하늘을 바라보고 옆구리 늘리세요. 마셨다가 힘 후. 만약 이 동작이 되지 않는다면 굉장히 굳어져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가벼운 상태에서부터 천천히 따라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마시고 내쉬면서 힘 후. 허리까지 늘어나는 느낌 있으셔야 돼요. 마시고 힘 후. 아홉 번째요. 자, 마지막입니다. 열 번째 하늘 한번 바라보셨다가 열, and 좋아요. 자, 그리고 등 뒤에서 한번 깍지 껴보시고 하늘을 바라보세요. 다시 고개 숙여서 동글게 말고 깍지 위로 기지개 한번. 다시 다섯 개만 가겠습니다. 목앞 쭉 늘리셨다가 다시 상체 숙여서 깍지 낀 손 위로 기지개. 넷, 셋, 후.
넷, 마지막 다섯. 한 번씩 상체를 기울여서 오른쪽으로 한번 기울이고 왼쪽으로 한번 기울이고 오른쪽, 왼쪽. 이때 팔꿈치가 너무 아프거나 또는 깍지가 껴지지 않는 분들은 의자를 가볍게 잡아서 하늘을 바라봤다가 움직임을 만들도록 합니다. 자, 회사에서 하는 상체 스트레칭 많이 시원하신가요? 목 어깨가 항상 찌뿌둥해 했는데 자, 이 컴퓨터 작업을 하느라 목이 많이 빠져있고 한 움직임들을 시원하게 풀어낼 수 있는 동작들이었습니다. 어, 시간이 나실 때마다 이렇게 조금씩만 움직여 주신다면 통증 없는 상태로 생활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하루도 행복하게 보내시고 다음 시간에 만나 뵙겠습니다.